진심이 닿다 이동욱 X 유인나 레드카펫 첫 출근길 아름다운 날이에요. 사진 tvN. 이천십구 년 tvN 첫 수목 드라마 진심이 닿다의 단체 캐릭터 포스터가 공개됐다. 특히 개성과 매력으로 무장한 올웨이즈 로펌 식구들의 모습이 핵꿀잼을 예고한다. 동시에 올웨이즈 로펌을 배경으로 펼쳐질 이동욱 유인나의 위장 취업 로맨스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증폭된다. 오는 이월 육일 첫 방송 예정인 tvN 새 수목 드라마 진심이 닿다는 어느 날 드라마처럼 로펌에 뚝 떨어진 대한민국 대표 배우 오윤서가 완벽주의 변호사 권종록을 만나 시작되는 우주여신 위장 취업 로맨스. 이동욱 유인나가 주연을 맡고 박준화 감독이 연출을 맡아 기대를 모으고 있다. 진심이 닿다 측은 우주여신 신입 유인나의 첫 출근길과 그를 맞이하는 올웨이즈 로펌 식구들의 각양각색 모습이 담긴 단체 포스터를 공개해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특히 올웨이즈 로펌 사무실을 순식간에 시상식장으로 바꿔버리는 유인나의 우주여신 자태와 이를 매섭게 바라보는 이동욱의 날카로운 눈빛이 시선을 강탈한다. 유인나는 첫 출근하기 딱 좋은 아름다운 날이에요라는 카피와 매치되는 아름다운 미소를 지으며 손키스를 보내고 있다. 그의 첫 출근 복장이 황금빛 드레스라는 점과 사무실 한가운데 펼쳐진 레드 카펫이 대한민국 대표 여신 오윤서를 표현하고 있는 동시에 그가 올웨이즈 로펌에 위장 취업을 하게 된 것인지 호기심을 자극한다. 유인나의 우주여신 자태가 올웨이즈 로펌 남자 직원들의 심장을 무차별적으로 흔드는 가운데 그의 미모에 아랑곳하지 않고 냉랭한 기운을 뿜어내는 이동욱의 모습이 포착돼 눈길을 끈다. 이동욱은 양팔을 교차시킨 채 못마땅한 표정으로 유인나를 응시하고 있다. 이어 공개된 이동욱 캐릭터 포스터에는 한 번 드립니다.
제 비서로 제대로 일할 기회라는 카피와 함께 차가운 카리스마를 뿜어내는 이동욱의 모습이 담겨있다. 이에 얄짤없는 성격의 완벽주의 변호사 이동욱과 올웨이즈 로펌에 위장 취업한 현실감 제로의 대한민국 대표 여신 유인나, 극과 극인 이 두 사람 사이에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심장을 두근거리게 한다. 사진 tvN. 독특한 매력으로 궁금증을 자극하는 올웨이즈 로펌 식구들의 캐릭터 포스터도 공개됐다. 특히 오윤서 열성팬이자 올웨이즈 로펌의 대표 오정세의 활약을 기대케 한다. 그는 감출 수 없는 광대 승천 미소를 지으며 유인나를 향해 꽃다발을 건네 성공한 덕후임을 인증하고 있다. 이에 올웨이즈 로펌에서 유인나의 든든한 아군으로 활약할 것을 예고한다. 또한 유인나를 바라보는 심형탁, 김희정, 박경혜의 리얼하고 다이나믹한 표정이 웃음을 빵 터지게 한다. 특히 나르시시즘 마마보이 변호사 최윤혁 역의 심형탁과 소심한 금사빠 변호사 단문희 역의 박경혜의 미묘한 관계가 담겨있어 기대감을 자아낸다. 표정만으로 강렬한 임팩트를 선사하는 이들의 배꼽 강탈 폭풍 활약을 기대하게 만든다. 장소연, 박지환의 캐릭터 포스터는 반전 캐릭터 카피로 호기심을 증폭시킨다. 무엇보다 이도섭 역을 맡은 박지환의 상남자 분위기와는 사뭇 다른 감성 깡패 사무장이라는 캐릭터 설명과 손에 들린 화초가 반전 웃음을 예고한다. 더욱이 십 년차 베테랑 비서 양은지 역의 장소연을 바라보는 박지환의 눈빛에서 달달함이 쏟아져 나와 관심을 모은다. 여기에 극중 이동욱의 첫 사랑이자 걸크러쉬 검사 유여름 역을 맡은 손성윤의 캐릭터 포스터가 공개돼 그의 활약에 궁금증이 더해진다. 손성윤은 짧게 자른 칼단발 스타일링과 날선 눈빛, 물러섬 없는 다부진 표정으로 걸크러쉬 검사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다.
특히 성공할 기회는 거절하지 않을 거야라는 캐릭터 카피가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를 쟁취하는 당당한 모습을 담고 있다. 이에 손성윤이 진심이 닿다에서 폭발시킬 걸크러쉬 매력이 흥미를 자극한다. 이처럼 시청자를 사로잡는 개성 만점 배우들이 독보적 매력의 캐릭터를 맡아 진심이 닿다에 총출동할 예정. 무엇보다 진심이 닿다 단체 포스터를 통해 환상의 조합을 보여주며 특급 팀 케미스트리를 예고해 기대감이 한껏 상승하고 있다. 이동욱 유인나 주연의 tvN 새 수목 드라마 진심이 닿다는 드라마 남자친구 후속으로 오는 이월 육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첫 방송된다. 스포츠 한국 박소윤 기자 소소앱 스포츠 심코.